안녕하세요. 모바일 어플 개발 채널 YSKO TV 고박사입니다. 어, 여러분들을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는 어, 유튜버가 되기 위한 동영상 편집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구 강 초보 유튜버 길잡이 시리즈 리메이크 버전 어, OBS Studio입니다. OBS Studio는요, 무료 버전이고 어, 영상을 갖다가 촬영을 해서 어, 화면 캡처와 그 다음에 강사의 얼굴을 같이 볼 수 있게끔 캡처 수 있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어, 지금 시간에 에, OBS Studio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OBS studio 다운받기 및 설치입니다. 어, 구글에서 어, OBS Studio라고 이렇게 타이핑 하시고 검색을 하시면 바로 OBS studio 내려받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오비에스만 치시면 경인방송이라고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OBS Studio라고 이렇게 치시면 되고요. 어, 본인 피씨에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어, OBS Studio는 어, 반드시 모니터가 두 대가 필요합니다. 여기 보시면 피씨 메인 화면이 있고요. 이게 데스크탑 피씨고요. 오른쪽에 모니터가 하나가 있는데 어, 메인 피씨의 화면 영상과 그리고 웹캠에서 보이는 어, 화면 영상이 같이 믹스돼 가지고 OBS studio 녹화 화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로 어, 보시면 되고요. 어, 지금부터 그러면 OBS studio 실제 들어가서 실행하는 화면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실제 OBS studio 화면이고요. 어, 왼쪽 하단에 장면 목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소스 목록, 그 다음에 오디오 믹서, 그 다음에 제어 기능이 있습니다. 어, 제가 장면 목록에는 세 가지를 다 설정해 놨는데요. 실제 배경, 즉 화면 피씨 화면에 나올 수 있는 그 파워포인트 자료가 나올 수 있는 피씨 화면하고요. 그 다음에 피씨 화면과 제 영상이 같이 나올 수 있게끔 배경과 인물을 할 수 있게끔 장면 하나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인물만 나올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장면 목록에서 플러스 기능을 누르시면 장면의 이름을 입력하셔서 배경이나 배경 다시 인물, 그 다음에 인물을 갖다가 설정하시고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게 배경이 예를 들어서 설정이 됐다 하면 소스 목록에서 플러스 기능을 누르시면 디스플레이 캡처와 비디오 캡처가 있는데요. 일단 그 비디오 캡처는 어, 웹캠의 카메라 영상을 얘기하는 거고요. 디스플레이 캡처는 피씨 화면 영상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배경이니까 비디오 캡처는 락 기능을 해제를 하면 되고요. 디스플레이 캡처는 이렇게 어, 화면만 나와야 되니까 그대로 되어 있는 겁니다. 만약에 디스플레이 캡처를 클릭을 하면 아예 안 보이게 되고요. 다시 클릭하면 보게 되고, 비디오 캡처를 클릭을 하면 어, 아까 웹캠에 대한 화면이 나옵니다. 배경화면이니까 비디오 캡처를 클릭을 해서 안 보이게 만듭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배경과 인물도 어, 비디오 캡처 장치와 디스플레이 캡처 장치를 어, 만들어 놓고요. 둘 다 활성화 시켜놔야만이 화면과 어, 제 웹캠 영상이 같이 보이게 되는 거고요. 인물도 마찬가지로 어, 비디오 캡처 장치와 디스플레이가 있으면 어, 비디오 캡처 장치만 활성화를 시켜놔야 되고요. 활성화 안 되면 이렇게 안 보이고요. 디스플레이 캡처를 활성화시키면 이렇게 되니까 아예 안 보이게 해야 어, 제 얼굴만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세 가지의 장면을 어, 채널 일, 채널 이, 채널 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방송을 갖다가 여러 각도로 보게끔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디오 믹스가 있는데요. 제가 현재 이렇게 핀마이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핀마이크를 사용하고 있는데 어, 데스, 데스크탑의 오디오나 비디오 캡처 장치의 오디오는 사용하지 않게끔 이렇게 X로 활성, 비활성을 시켜놓고요. 지금 마이크 보조가 핀마이크로 되어 있는 겁니다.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데 녹색 바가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고 노란색과 레드, 빨간색이 있는데 어, 노란, 노란색 끝이나 레드 쪽으로 가지 않도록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설정란에 클릭을 하시면 필터와 오디오 고급 설정이 있는데요. 어, 일단 제가 아까 그 이론적으로 그 마이크에 대한 잡음을 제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기억자를 잠깐 설명을 드리면, 마이크 잡음 제거 방법에 있어서 어, 마이크 보조 스피커 on, 나머지는 off해라 이렇게 되어 있고, 어, 마이크 보조는 오 디비, 그 다음에 오디오 필터 소음 억제는 마이너스 이 디비 정도로 설정을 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설정을 클릭을 하시면 필터에 들어가서 어, 오디오 필터가 소음 억제가 지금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플러스 기능을 클릭을 하시면 여러 가지가 쭉 있습니다. 그래서 소음 억제를 클릭을 하시면 생성이 되고요. 오른쪽으로 억제 세기를 해서 어, 마이너스 일 디비를 설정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 숫자가 이렇게 디스플레이 바뀌게 되고요. 마이너스 일 디비로 설정을 해놓고 닫기 하시면 되고요. 다시 설정으로 들어가서 오디오 고급 설정에 어, 여기 마이크 보조가 있습니다. 음향이 있는데 이걸로 움직일 수 있지만 그냥 클릭을 하셔가지고 오 디비, 오 점 영 디비 설정을 하신 다음에 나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숫자 여기에 오 점 영 디비가 되고요. 어, 이 세 가지를 다 설정을 하셨는데 어, 본인의 목소리를 이제 테스트를 하다 보면 이게 노란색이나 레드 바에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 막대를 이용해서 소리 조절을 해서 내릴 수 있도록 이렇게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어, 오디오 믹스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설정에 제어판이 기능이 있는데, 일단 여기 제어 기능에 있어서 어, 스트리밍 방송을 할 경우에, 실시간 방송할 경우에는 방송 시작 버튼을 여기 누르시면 되고요. 저같이 이렇게 교육용 녹화를 할 경우에는 녹화 시작 한 번 더 누르면 중단이 됩니다. 이 기능이 있고, 그 다음에 설정 기능이 있습니다. 설정 클릭을 하시면 뭐 일반, 방송, 출력, 오디오, 비디오, 단축키, 고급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일단 다른 건 건들 거 없고요. 방송도 건들 거 없습니다. 출력에 세 번째에 들어가셔가지고 다른 건 건들 게 없고, 이게 녹화 쪽에, 녹화 경로 쪽에는 어, 실제 녹화한 화면이 본인 피씨에 어디 저장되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 출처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세 번째 중요한데, 녹화 품질이 방송 품질과 동일하게 선택하시면 되고, 가장 중요한 거는 녹화 형식이 확장자가 엠피포로 이게 확장이 저장이 되도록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설정하실 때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엠피포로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오디오로 가서 어, 아까 핀마이크를 제가 이게, 이 핀마이크를 제가 사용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 데스크탑의 오디오나 이런 거 사용하지 않고 핀마이크를 사용했기 때문에 마이크 보조 오디오에 기본 장치가 아닌 마이크 리얼텍 오디오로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다른 것들은 건들 필요가 없습니다. 비디오 쪽 같은 경우는 기본 해상도가 어, 천구백이십 곱하기 천팔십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출력 해상도 같은 경우도 천이백팔십 곱하기 칠백이십입니다. 이거는 기본 해상도를 설정하게 되면 그 조형된 화면으로 이렇게 나오니까요. 이, 이 기본 해상도만 천구백이십 곱하기 천팔십으로 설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단축키가 있는데요. 어, 일단 여기 교육 화면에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예. 어, 기존에 제가 단축키로 녹화 시작과 노작, 녹화 중단을 에프 원, 에프 투, 그 다음에 배경을 갖다가 에프 쓰리, 배경 인물을 갖다가 에프 포, 인물을 갖다가 에프 파이브로 해놨는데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파워포인트를 가지고 사용하다 보니까 파워포인트도 압축키로, 단축키로 이용해서 앱 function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중첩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 그러다 보니까 동시에 오류가 생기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이론적으로는 이렇게 순차적으로 사용자가 임의로 단축키를 만들 수가 있다고 하지만, 일단 저는 이제 그 배경과 배경 인물, 인물에 Shift 플러스 원, 투, 쓰리를 이렇게 설정을 일단 해놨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본인이 어떤 프로그램을 사용에 따라서 인위적으로, 어, 단축키를 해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야 화면 전환이 바로바로 되는데, 이렇게 일일이 이렇게 클릭, 그 마우스를 이용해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불편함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단축키를 이용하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설정한 다음에 실제 녹화를 하시고, 어, 녹화 끝나면 녹화 완료를 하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OBS studio 나가려고 하면 끝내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어, OBS studio 실제 화면에서 설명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구 강 초보유튜버 길잡이 시리즈 리메이크 버전, 어, OBS Studio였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OBS Studio를 이용해서 영상 촬영을 해보시기 바라고요. 어, 제 강의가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어, 반디캠이라고 있습니다. 반디캠은 이제 유료 버전이고요. 어, 화면 캡처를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반디캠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